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5위입니다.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위한 선택. 엘제이드 무가당 얼린 생 수박주스 6개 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 수박을 그대로 담아낸 250ml 6개가 당신의 갈증을 해소해 줄 거예요. 4위입니다. 서준엄마네 착즙 수박주스. 시원하고 달콤한 땡모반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kg 대용량의 스파우트 캡으로 더욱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신선한 수박의 풍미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풀무원 아임리얼 수박 주스 3개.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한 만남. 22% 할인가로 신선한 수박의 달콤함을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혜택을 누리세요. 2위입니다. 논산 수박의 시원함을 그대로 1kg 2개, 넉넉한 양의 냉동 수박 마실을 13,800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수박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, 뉴뜨레 수박주스 2팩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 수박을 그대로 담아 더욱 맛있고 지금 구매하시면 43% 할인 혜택까지.